샬롬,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 정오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여지는 귀한 온라인 정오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본문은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믿음입니다. 저는요, 현장에서 많은 경험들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쉽게 고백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을요, 사단에게, 마귀에게 붙잡혀 있는 사람은요, 고백할 수가 없음을 보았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요, 이 혀가 말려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합니다, 이 단어를 못하는 경우를요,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입술로 오늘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있는 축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들 이 고백이요, 어떤 축복을 누립니까? 그렇죠. 구원에 이르는, 구원을 받는 믿음을 얻게 되는 축복을 얻게 되죠. 죄와 저주와 사망 가운데 죽었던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믿음입니다. 감사하게도 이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입술로 고백하는 그 무엇이 어떤, 어떤 단어인지 한번 체크, 확인해 보세요. 혹 원망과 불평과 짜증이라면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입술로 바꾸어 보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 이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주변을 살리는 응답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믿음의 입술의 고백이 되어지는 정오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님들 화이팅!